진주시 긴급 공지사항입니다. 공지사항을 다른 가족에게도 전달 부탁드립니다. 질병관리본부 및 경남도 진주시 방역지침입니다. 통제 강화를 위한 각 사거리에 경찰관과 공무원이 배치되어서 추석에는 혼잡이 예상됩니다. 방문 시 추석 전에 미리 방문하시거나 추석 이후 방문 부탁드립니다. 예약 같은 경우엔 카톡으로 순서대로 예약이 됩니다. 추석 연휴 기간은 매우 위험할 수 있으니 되도록 추석 연휴를, 연휴를 피하셔서 참배하시면 혼잡함을 피하실 수 있습니다. 주의사항 일. 매시간 사십구 명만 예약 후 입장이 되며, 두 번째, 제사실, 휴게실, 외부 공간은 폐쇄됩니다. 세 번째, 인터넷 추모, 당일 동영상 촬영 후 카톡으로 순차적으로 송부될 예정이며 당일 최대 백 인까지 가능합니다. 네 번째, 마스크 착용, 유증상자는 출입이 금지되며 전가족은 신분증 및 방명록을 작성하셔야 됩니다. 다섯 번째, 방역 조치 불응 시 시에서 구상권 청구 및 벌금 삼백만 원이 부과됩니다. 여섯 번째, 주차장에서 도보로 이동해야 하며, 일곱 번째, 재래식 폐쇄가 되어서 음식 반입 및 시식이 금지됩니다. 추석 참배 기간은 구월 이십일일부터 시월 사일까지이며 최대 예약 인원은 칠 인까지만 가능합니다. 추석 운영 시간은 아홉 시에서 오후 다섯 시까지이며 점심시간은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입니다. 점심시간에는 출입이 금지됩니다. 예약 참배객 우선 출입이 되며 미예약 시 출입이 불가하거나 혹은 대기 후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계속 시행될 예정이며 입구에서 예약 유족과 미예약 유족이 통제되어서 예약 유족 공간과 미예약 유족 공간이 분리됩니다. 주차장에서부터 도보 이동이므로 올라가는 길은 우측과 내려오는 길 좌측으로 분리가 됩니다. 입구에서 열 체크, 손소독, 방명록 작성 후 추억기념공간, 즉 봉안당까지 이동 후 입구에 있는 방역 담당자의 지시에 따라서 매시간 사십구 명까지 입장합니다. 최대 이십 분간 참배 시간이 주어집니다. 참배 후 바로 건물에서 나오신 후 귀가 부탁드립니다. 미예약 유족은 약 이 미터의 거리를 두고 줄을 서서 기다리시면서 빈 시간대에만 입장이 가능합니다. 상기 기준은 시립과 동일합니다. 향후 자세히 영상으로 공지 드릴 테니 동영상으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